안녕하세요 여러분, SD입니다. 오늘은 완제품 리뷰를 하나 해볼 건데 그게 뭐냐면 바로 모쇼 다케다 신켄 탁월 일러스트 클래스 kit입니다. ASL 스토어 협찬으로 진행하게 됐고요. 완제품을 많이 안 다뤄봤는데 특히 뭐 모쇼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좋기로 정평이 나 있으니까 뭐 어떤 식으로 나와 있을지 되게 궁금한데 한번 알아봅시다. 언박싱을 하면 이렇게 봉투가 하나 있네요. 뭐지? 아, 매뉴얼이구나. 이렇게 kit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정보가 담겨있는 매뉴얼이 있고요. 제일 윗박스에는 이렇게 뭐 어깨 숄더 가드하고 소체하고 카타나 두 자루가 있습니다. 아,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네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뭐 액션 베이스인 것 같죠? 액션 베이스 있고 추가 무장, 베이스 연결하는 조인트 같고 이건 베이스 같죠? 추가 손 파츠가 이렇게 있습니다. 명패 같은 것도 여기 있네요. 일단 한번 까서 보겠습니다. 소체를 한번 빼봤습니다. 이렇게 포장은 아무래도 뿔이 날카로우니까 이제 파손이나 뭐 도색까짐을 위해서 이렇게 <laughs> 귀엽게 스펀지로 막아놓은 것 같네요. 일단 빼볼게요. 뿔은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아놓은 것 같고, 여기 닿는 부분 페이스 가드하고 이제 어깨 쪽 닿는 부분 때문에 이렇게 또 스펀지로 좀 보호를 해놓은 것 같고, 일단 빼겠습니다. 날카롭네. 그럴만하네. 도색까짐이 아니라 이거 그냥 부서질까봐 그렇게 한 거네. 허벅지 쪽, 스커트 앞쪽이랑 이제 허벅지 닿으면 도색까짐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또 스펀지로 보호를 해놨네요. 후면도 마찬가지입니다. 발목 쪽도 마찬가지. 앵글 가드하고 외장이 부딪히면 도색이 까지기 때문에 이렇게 보호를 해놨네요. 아주 꼼꼼하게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소체를 한번 꺼내봤습니다. 자세히 한번 볼까요? 일단 소체의 가동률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 머리는 양쪽에 축관절이 하나 있기 때문에 앞, 뒤, 그리고 사이드로 양옆으로 이렇게 움직여질 수가 있네요. 그리고 축관절 끝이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360도도 회전이 됩니다. 그래서 포징할 때 시선 처리도 조금 용이할 것 같고 카라 부분에 걸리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좀 편안하고 좀 안전하게 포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헤드 뒤쪽에는 이렇게 건전지가 들어가서 LED 발광할 수 있는 기믹이 있습니다. 상체에는 축관절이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가 있더라고요. 흉부 위쪽으로 이렇게 관절이 하나 있어서 이 정도의 가동이 되고, 그리고 밑에 또 축관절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추가로 이렇게 더 숙여집니다. 이렇게 이중으로 움직입니다. 가운데에 또 이렇게 축관절이 하나 있기 때문에 양옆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네요. 그리고 뒤쪽에서 보면은 상체를 숙였을 때 이 등 쪽에 척추 쪽에 있는 외장이 드러나면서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앞으로 숙여주면은 네, 이렇게 외장이 드러나면서 정보량이 많아서 보는 맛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고관절 쪽은 이렇게 축관절이 또 하나 있어서 이렇게 앞으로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으로 돌출이 됩니다. 추후에 다리 포징을 할 때 이제 걸리는 부분이 좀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가드를 들어주면은 공간이 정말 많이 확보가 되겠죠. 포징에 도움이 되게 많이 됩니다. 스커트는 다 따로 이렇게 움직여줄 수 있고 뒤쪽 스커트 역시 축관절이 있어서 이렇게 위로 옮겨줄 수 있습니다. 역시 특정 포즈를 취할 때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는 관절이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후면 쪽에 축관절이 하나 있고 연결부에 또 관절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깥으로 뺄 수 있고 이렇게 뒤쪽으로도 또 뺄 수 있습니다. 관절 끝에는 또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요. 이어서 팔을 보겠습니다. 어깨 숄더 쪽에는 끝쪽에 이제 관절이 하나 있어서 아래 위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팔뚝 역시 이중관절로 되어 있어서 90도로 완벽하게 꺾을 수 있네요. 물론 여기도 축관절이 있으니까 돌아갑니다. 이렇게. 손도 교체식이라서 당연히 이렇게 돌아가겠죠. 그리고 이렇게 숄더 가드가 따로 분해돼서 있는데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핀이 있고 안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관절이 하나 있기 때문에 들고 내리고 이게 좀 자유롭게 가동이 됩니다. 흉부와 어깨에 이어주는 관절도 이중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바깥으로 빠집니다. 이렇게. 이 앞쪽에 이제 고정이 되는 핀이 있고 여기 가운데 축관절을 통해서 왔다 갔다 움직이고 여기에도 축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거네요. 건프라로 치면 MG나 RG처럼 이제 조립되는 그런 형식입니다. 다리를 한번 봅시다. 스커트 기믹을 보여드렸었죠. 일단은 이거를 좀 앞으로 빼가지고 그래서 들어주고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봅시다. 쭉 올려주면은 이야, 많이도 올라간다. 일단 스커트를 최대한 꺾어가지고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봤거든요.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여기 이제 외장이 닿으니까 이 정도 발이 올라갑니다. 엄청, 엄청 많이 올라가죠. 이제 여기서 완전 180도로 뻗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그만 올리고 뒷다리를 조금 이렇게 꺾어주면 되겠죠. <laughs> 지린다. <laughs> 완전히 일자로 <laughs> 뻗어준 모습입니다. 야, 이만큼 가동되는 건 되게 엄청난 것 같은데, 이제 이 스커트가 되게 다른 관절들의 가동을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좀 설계가 됐기 때문에 이 정도가 가능하지 싶습니다. 자, 여기서 다리를 꺾어보면은 역시 이중관절로 완벽하게 접히죠. 이렇게 접었을 때 프레임이 노출되는 형식을 똑같이 답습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뭐 요즘 메카닉들은 다 이게 거의 기본적으로 나와 있죠. 굽히거나 젖혔을 때 외장 사이에서 프레임이 노출되는 그런 형식. 발목의 앵글 가드가 이렇게 금색 파츠를 축으로 해서 따로 하나씩 움직입니다. 한쪽 축을 통해서 이제 같이도 움직일 수 있고 금색 파츠 양옆에 축관절을 통해서 또 따로 이렇게 움직여줄 수도 있고요. 여기서 발목을 살짝 꺾어주면은 이렇게 슬라이드로 안쪽 프레임과 외장이 조금 밑으로 내려오면서 노출되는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다. 그리고 발바닥에는 이 가운데 또 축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으로 바깥으로 움직일 수 있네요. 허벅지와 이제 고관을 연결해주는 이 중간 쪽에도 축관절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아, 그리고 그걸 봐야겠네요. 이렇게 옆으로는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쭉 올려주면은 일단은 여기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아까 이제 사이드 스커트가 뒷면 스커트랑 관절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빠져줄 수 있잖아요. 조금 더 올려줄 수 있습니다. 네, 정확하게 보면은 한 이 정도 올라갑니다. 앞쪽으로 올려차기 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반대쪽 발로 이렇게 꺾어주면은 얼마든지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포징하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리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우리 사람도 뭐 솔직히 옆으로 <laughs> 90도 이상 올리기 힘들잖아. <laughs> 나만 그런가? 그리고 발등 쪽 앞쪽에도 축관절이 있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되게 심플하고 깔끔하게 잘 해놨어요. 자, 관절을 다 봤으니까 일단 외장부 디테일을 한번 더 한번 살펴볼게요. 야, 근데 모쇼 관련 제품 만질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정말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 진짜. 이런 세세한 부분 도색도 완벽하게 해놨고 색깔이 조금 번진다든지 그런 것도 있었을 건데 자, 그런 거 하나도 없고 진짜 엄청 너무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 마킹 실 같은 거 데칼로 아마 처리를 했겠죠. 이런 것도 정말 단차 하나도 없이 너무 잘 해놨고, 아, 이런 건 좀 보고 배우고 싶은데. <laughs> 아무래도 이 킷이 62,500원 정도의 엄청난 킹 가성비 제품이기 때문에 세세한 그런 부분 도색 같은 거는 조금 기대할 수가 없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근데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 골드 부분 도색이라든지 종아리 쪽 뒤쪽에 이런 메탈 도색이라든지 실린더 이런 부분이라든지 세세하게 찾아보면 정말 신경 써가지고 많이 해놓은 걸 알 수 있습니다. 뭐 물론 이제 다른 한 20만원 30만원 하는 제품들을 보면 정말 살벌하게 부분 도색 해놨던데, 아, 그래도 가성비가 있잖아요. 그거까지 생각하면 조금 오바인 것 같고 충분히 이 돈이면은 진짜 살만하다. 자, 이런 얘기 잘 안 하잖아요. <laughs> 진짜 살만하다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정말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외장만 이렇게 플라스틱 재질이지 프레임은 전부 다 합금이라 가지고 되게 묵직하거든요. 아, 그리고 제가 좀 초딩 감성이라서 이렇게 앞쪽에 좀 호랑이 그런 좀 페이스가 있길래 입 열리는 줄 알았는데, 아, 슈퍼빌드 타이거처럼 <laughs> 안 열리네. 자, 무장으로 이렇게 대형 카타나 하나 있습니다. 오, 지렸다리. <laughs> 네, 카타나 손잡이 부분은 플라스틱으로 검은색으로 사출되어 있네요. 카타나 부분은 위쪽은 이제 똑같이 검은색으로 처리되어 있고 날 부분이 이렇게 메탈릭 실버로 되어 있습니다. 물결무늬 있는 것까지 다 세세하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아, 이거 되게 엄청 고급진 것 같다. 그리고 외장부 마킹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고 손잡이 부분은 금색으로 부분 도색되어 있습니다. 날 끝부분도 검은색 파츠로 마감을 해놨고요. 세세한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아마 한 2, 30만원짜리였으면 여기도 아마 도색이 들어가 있지 않았을까. 충분히 만족할 만하죠. 디테일 굉장히 좋습니다. 작은 카타나.
대형 카타나와 똑같이 처리가 되어 있고 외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특이하게 이쪽은 아까처럼 검은색 마감이 안 돼 있고 골드 파츠 하나로 이렇게 감아 놓은 듯한 처리가 되어 있네요. 역시 부분 도색은 되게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킹 실은 손잡이 부분 쪽에만 있네요. 감싸듯이 있는 건 아니고. 네, 그리고 배틀 토마호크, 이 손잡이 부분은 합금입니다. 합금. 날 부분에 그렇게 딱히 그런 큰 기믹은 없는데 분할 정말 세세하게 잘 해놨죠. 날 부분은 아이언 베이스에 메탈릭 실버 날로 이렇게 되어 있고, 가운데 부분 금색으로 도색 잘 돼 있고 붉은색 파츠로 감싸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네, 뭐 날카롭지 않아서 마음껏 가지고 놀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액션 베이스가 따로 동봉되어 있는데 이렇게 베이스 끝부분은 플라스틱 파츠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높낮이가 이렇게 조절이 되거든요. 그래서 높이 조절한 다음에 조인트로 조아주면은 완벽하게 고정이 됩니다. 소체 아래쪽에 보면은 구멍이 있기 때문에 이 액션 베이스 핀에 맞춰서 적용을 시켜주면 됩니다. 올려둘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기 싫다 그러면은 소체 발바닥 부분에 동그란 거 있죠. 이게 자석입니다. 자석. 그래서 그냥 여기에 세워둘 수도 있어요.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충분히 흔들림 없이 잘 지지할 수 있고 명패가 있습니다. 근데 이 아랫부분 보면은 역시 자석이 박혀 있죠. 그래서 이제 뭐 붙여서 이런 식으로 전시할 수도 있고요. 무장을 거치할 수 있는 이런 조인트가 동봉되어 있거든요. 하나씩 거치할 수 있는 이런 조인트, 카타나 두 개를 같이 거치할 수 있는 양면으로 되어 있는 조인트 두 개가 있습니다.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뭐 물론 이렇게 밀어 넣어서 이제 할 수도 있겠지만 도색 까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카타나 하나를 이렇게 떼서 이렇게 넣는 게 그나마 안전합니다. 네, 이렇게 한 단짜리 한번 넣어봤습니다. 사이드 스커트 보면 구멍이 하나 있거든요. 이쪽에다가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예, 역시 간지 터집니다. 네, 두 개짜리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거치를 해주면 멋있다. <laughs> 상당히 괜찮네요. 추가로 손 파츠가 다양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보관할 수 있는 이 보관용 파츠도 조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걸 액션 베이스 뒤쪽에 있는 이 봉에다가 거치시켜서 보관할 수가 있겠죠. 네, 자 오늘은 이렇게 모쇼 다케다 신켄 탁월 일러스트 클래스 키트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62,500원에 이 정도 클래스 <laughs> 합금 완성품이면은 정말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로 한번 의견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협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뾰로로.